안녕하세요 여러분, 뮤지엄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의 용산의 국립중앙박물관에 왔어요. 이곳에서 고려시대 상형청자를 따로 모아서 하는 전시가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고려의 상형청자는 사자나 물고기나 오리나 죽순이나 참외나 표주박 같은 그런 동식물의 구체적인 형상을 본따서 만든 청자를 말하거든요. 한반도의 삼국시대, 통일신라시대 상형토기를 토대로 해서 중국에서 청자 기술을 받아들여서 만들어진 게 바로 고려의 상형청자예요. 형태가 복잡하지만 생동감이 넘치고 또 미적인 완성도도 뛰어납니다. 고려시대 상류층의 그 수준 높은 미감을 보여주는 게 바로 고려의 상형청자예요. 이번 특별전에는 총 270점 정도 전시하는데 그 중에 국보가 11점, 그다음에 보물이 9점이 포함되어 있어요. 오늘 여러분께는 국보 위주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캐논 100mm 매크로 렌즈를 가져왔는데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볼 텐데 고려청자의 비색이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영감을 찾아다니고 새로운 디자인을 찾는 시대잖아요. 그만큼 정말.
어룡 모양의 주전자입니다. 고려 12세기경에 제작되었고 국보 61호예요. 물고기와 용이 결합된 그런 상상의 동물인 어룡 모양의 주전자입니다. 혀를 길게 내민 그 용의 입에 주전자에 이제 출수구를 내고 이 머리보다 높게 치켜 올린 꼬리 지느러미에는 입수구랑 그다음에 뚜껑을 두었어요. 보시면은 몸통 좌우 양쪽에 날개 모양의 큰 지느러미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것을 날개로 보고 어떤 자료에는 비룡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몸통의 전반에는 수많은 그런 물고기 비늘을 양각해서 넣었는데 표면의 유약의 미묘한 두께차로 인해서 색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그리고 얼굴 양쪽 가장자리에 활짝 펼쳐진 갈퀴, 그리고 수염, 그리고 날카로운 이빨에는 백토를 칠했어요. 예. 그 다음에 용의 눈동자에는 검은색 산화철 안료로 점을 찍어서 생동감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룡이 이중에 연판, 연화자, 연꽃 위에 올려있는 그런 형상이에요. 연줄기를 꼬아서 만든 손잡이는 상당히 장식적이네요. 장식성이 두드러집니다.
이 주전자는 U자형에 가깝게 이렇게 꺾여 있는 몸통과 그 다음에 위쪽으로 향해 있는 그런 꼬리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형태는 중국 북방에 위치했던 요나라에서도 유행하던 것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요나라의 삼체 도자기도 높이가 25cm로 고려의 것과 크기가 같거든요. 그래서 물고기 몸통에 이제 용의 머리를 한 것, 그 다음에 머리를 치켜 올리고 있는 것과, 그리고 손잡이는 없지만 밑에 보시면 이제 연화자도 똑같아요. 그리고 온몸에 베풀어진 그 물고기 비늘이나 몸체 양쪽에 날개처럼 생긴 큰 지느러미도 같아 보입니다. 참외 모양의 병이에요. 고려 12세기에 제작되었고요. 국보 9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비색 청자를 대표하는 작품이에요. 제가 볼 때 고려청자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비색을 띠고 있어요. 이 몸통은 8부분으로 이렇게 나뉘어 골이 지어진 그런 참외 모양인데요. 긴 목 위에 이제 구연부를 날파처럼 벌어진 그 참외꽃 모양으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주름치마 같은 높은 굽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형태의 도자기는 꽃병으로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참외 모양 도자기는 중국의 그 송나라 때 대표적인 백자 생산 가마였던 경덕진의 청백자로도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백자보다는 청자로 만든 참외 도자기의 곡선이 훨씬 매력적이네요. 이 참외라는 과일은 원산지가 인도라고 해요. 삼국시대 이전부터 중국에서 들어와서 한반도에서는 널리 재배되는 인기 있는 그런 과일이었습니다. 이 도자기는 고려 17대 인종의 무덤인 장릉에서 나온 것이에요. 장릉은 고려의 수도 개경 인근에 있었는데 지금 이제 북한에 있죠. 인종이 1146년에 승하했으니까 이 도자기가 만들어진 연도를 대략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박물관에서 보는 대부분의 고려청자는 왕이나 귀족의 무덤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어찌 보면 몇백 년 무덤에 묻혀 있어서 이렇게 온전한 모습으로 남을 수 있었던 거죠. 조선시대는 백자시대이기 때문에 이런 청자는 볼 수가 없었어요. 실물로 전해지는 것이 없었거든요. 19세기 말부터 개경과 강화도 인근에 이제 고려 왕릉들이 도굴되면서 고려청자가 세상 밖으로 나왔어요. 이토 히로부미 아시죠? 그 이토 히로부미가 가져온 고려청자를 처음 본 고종이 이 도자기는 어느 나라 것이냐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이토 히로부미가 고려의 것이라고 이렇게 말하자 고종이 이런 도자기는 이 나라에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답했다고 해요.
사자 모양의 향로입니다. 고려 12세기경에 제작되었고 국보 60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사자 모양의 뚜껑과 짐승머리를 한 세 개의 다리를 가진 삼족향로예요. 정면에서 보면은 좌측으로 이렇게 치우쳐져 있어요. 사자 장식을 뚜껑에 붙일 때 이제 유약을 사용하면서 미끄러진 것 같다고 이렇게 추측하기도 하는데, 그런데 이 정도 수준의 왕실 귀족용 청자라면은 그런 실수는 용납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의도된 것으로 보입니다. 향을 피우면은 연기가 사자 잎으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그렇게 이제 고안되었고요. 비슷한 시기에 중국 북송대에 만들어진 청자 사자 모양 향로 뚜껑이 바로 옆에 이렇게 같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오른발 이 발톱으로 그런 구슬을 움켜잡고 이렇게 웅크리고 앉아 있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사자 눈에는 천화점을 찍어서 이렇게 눈동자를 표현했고, 벌어진 입 안에 이제 이빨, 그리고 턱 밑에 턱수염, 그다음에 목덜미 부분에 소용돌이 치면서 곱슬거리는 갈퀴에는 섬세한 그런 음각선으로 생동감 있게 표현했습니다. 향로 표면에는 자유로운 필치의 그런 구름문, 운문을 음각으로 새겨 넣었어요. 사자는 불교에서는 불법을 수호하는 동물이기도 한데, 그런 풍성한 꼬리로 보아서는 우리가 아는 그 아프리카 사자, 그러니까 라이언, 실제 사자는 아니고요. 상상의 동물입니다. 중국의 이제 신성한 동물로서 사원이나 궁궐, 영묘의 입구를 지키는 돌사자상으로 이렇게 세워졌어요. 한반도에서는 이제 해태라고 부르죠. 그리고 스리랑카나 캄보디아, 태국에서는 싱 또는 싱하라고 불립니다. 1124년에 고려를 다녀갔던 송나라에 사신 서긍이 쓴 선화봉사 고려도경의 김영편에 고려의 다양한 그릇을 소개하는데요. 그 중에 이제 산해출향역 비색야라는 구절이 있어요. 여기서 산예는 사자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산해출향은 향을 뿜어내는 사자 모양의 청자를 뜻하거든요. 그래서 이 송나라 사신이 서긍이 보았던 이 비색 청자의 향로는 아마도 이런 모습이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네요.
진사연화문 표주박 모양 주전자네요. 고려 13세기경에 제작된 것인데 국보 133호로 지정된 유물인데요. 제가 리움미술관 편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드렸던 작품이에요. 리움 전시에서는 한쪽 면만 볼 수 있었는데 이번 전시에서는 반대쪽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360도로 감상할 수 있어 좋네요. 반대쪽에도 동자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것은 청자 투각 칠보무늬 향로입니다. 고려 11세기경에 제작된 것으로 국보 95호로 지정되어 있어요. 투각된 공 모양의 뚜껑이 있고요. 밑에 연꽃 모양의 몸통을 밑에 이제 세 마리 토끼가 받치고 있는 그런 형상이에요. 안쪽에 이제 향을 피우면은 연기가 위쪽에 구형의 투공으로 빠져나가도록 그렇게 고안이 되어 있습니다. 뚜껑에는 칠보무늬를 투각하고 중심에는 이제 백상감으로 점을 찍어서 장식했어요. 몸통 부분은 이렇게 틀로 찍어낸 그 국화잎을 이제 삼중으로 이렇게 붙여서 활짝 핀 연꽃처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꽃잎에는 가늘게 이제 잎맥 표현이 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이제 큰 잎을 불가사리 형태로 이렇게 놓아서 마치 이 위에 향로가 올려져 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맨 아래쪽에 이제 세 마리의 앙증맞은 토끼가 등으로 대자를 받치고 있는데 눈에는 이제 철화점을 찍었네요. 이 향로에는 음각, 양각, 투각, 태화, 창감 등 여러 가지 기법들이 사용된 그런 아주 화려하게 장식된 그런 청자입니다. 고려시대는 청자 향로가 많아요. 고려 사람들은 향 피우는 거를 아주 즐겼거든요. 일상생활에서 여가 즐길 때 향 피우는 것이 문화였어요. 고려 왕실의 귀족이나 사찰 승려, 관료, 문인들 사이에서도 차를 마시는 게 유행했는데 차 마실 때 꼭 이제 향을 피웁니다. 고려 상류층들이 이런 향 문화, 차 문화를 향유했던 거죠. 기룡 모양의 주전자입니다. 고려 12세기 경에 제작되었고 국보 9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용 머리에 거북이 몸이 결합된 그런 쌍상의 동물인 기룡입니다. 고개를 치켜들고 벌린 주둥이를 통해서 이게 물을 따르도록 그렇게 고안되어 있거든요. 머리에는 뿔이 이렇게 뒤쪽으로 솟아 있어요. 뾰족하게 튀어나온 코는 크기가 아주 크네요.
눈은 검은색의 산화철로 작은 점을 찍어서 생동감과 활기를 주었네요. 입에 이제 송곳니나 이빨과 혀 이런 것까지 이제 정성스럽게 이렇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몸체는 이 등껍질에는 육각형의 이 거북이 등껍질 기관문을 이제 가득 새겨놨는데 그 가운데 이제 한자 왕자를 일일이 음각으로 새겨 넣었어요. 그래서 아마도 왕실에서 사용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몸체 그 등껍질 아래에 이제 네 개의 발이 이렇게 드러나 보이는데, 발이 이제 크기가 좀 크고 두툼하고 또 날카로운 그런 발톱이 이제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발등의 비늘과 발가락 주름 하나까지 아주 세밀하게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두 줄의 연줄기를 꼬아 올려서 거북이 등에 붙인 손잡이는 부분 부분 이제 천화점을 찍어서 문양 효과를 넣었습니다. 등의 위쪽 중앙에 연잎을 얹고 그 가운데 구멍을 뚫어서 물을 넣게 했는데요. 꼭지는 분실되었다고 하네요. 근데 이 꼭지는 손잡이에 나온 고리에 이제 실을 깨워서 연결되어 있었을 것이에요. 예. 그리고 이 중에 연판, 연꽃잎 대자 위에 올려있는 그런 형상입니다. 이런 기룡은 신라 태종무열왕릉비 이래로 만들어진 고려시대 비석의 기부에서 볼 수 있는 거북이랑 같은 형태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불교의 영향도 볼 수 있는데요. 피어오른 연꽃 위에 올려진 기룡은 연꽃을 통해서 새로 태어나는 연화화생의 그런 상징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용이나 어룡, 기룡 등 초자연적이고 신성한 존재를 이제 상형청자의 주요 소재가 되었던 거죠. 이것은 국화 모란무늬 참외 모양 병입니다. 고려 12, 13세기경에 제작된 것이고요. 국보 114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참외 모양의 병인데 모란과 국화무늬를 이제 상감으로 새겨 놓았어요. 보시면 이렇게 목 중간 부분에도 가로로 두 줄 백토가 이제 상감이 되어 있고요. 몸통은 8부분으로 이렇게 나뉘어진 각면에 이렇게 모란과 국화를 번갈아서 한 개씩 장식을 했습니다. 앞서 보셨던 참외병에 비해서는 색이 좀 어두운 편이에요. 그리고 유약이 고르지 않고 또 태토가 드러난 부분도 보입니다.
이 상형청자는 자연의 이제 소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소재를 대추 대상으로 하는데, 고려시대 사람들이 이제 친근하게 됐을 것으로 짐작되는 그런 동식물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원앙이나 오리, 참외, 죽순, 표주박 같은 그런 모양으로 만들어진 병, 주자, 연적 등을 이제 만들었고, 이제 사자, 기린, 어룡, 기룡, 기린 같은 그런 상스러운 동물들로는 주로 주자나 향로를 만들었어요. 석류 모양의 주전자입니다. 고려 11세기경에 제작되었어요. 4개의 석류를 조합해서 주전자의 몸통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석류의 잎과 가지를 응용해가지고 출수구랑 손잡이를 이렇게 만들어 붙였습니다. 잎사귀 부분에는 이렇게 가는 음각선으로 이렇게 잎맥이 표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석류 3개는 약간 깊이 비스듬히 벌어지게 놓았는데요. 꼭지들이 바르져 있는데 각 꼭지 중심에는 백태화로 장식을 했어요. 잘 익은 석류가 벌어져서 씨알갱이가 드러난 그런 형상을 백태점과 음각으로 표현했습니다. 다산과 부귀를 상징하는 과일인 석류는 원산지가 서아시아인데요. 중국을 통해서 한반도에 전해졌고요. 고려시대 때에도 많이 재배가 됐던 것 같아요. 이것은 이제 청자 인물형 주전자예요. 국보 167호로 지정되어 있고요. 13세기경에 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1971년에 대구 근교의 과수원에서 발견된 고려청자요. 머리에 높은 관을 쓰고 소매자락이 긴 도포를 입은 사람의 모양의 그런 주전자인데요. 나비띠 모양의 장식을 한 이 바구니에 복숭아 6개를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아래 구름형의 대자 위에 단정하게 앉은 그런 형상이에요. 도교의 인물로 보입니다. 도교에서 복숭아는 장수, 불로장생의 그런 의미를 상징을 지닙니다. 도교는 불교처럼 그렇게 교단을 이루지 못했지만 고려사 예지 집사조의 기록에 통해 보면은 고려 예종 때 왕실에서 상당히 유행했던 것으로 보여요. 복숭아 외에도 원숭이나 기린 같은 그런 도교에 관련된 소재들이 이제 청자로 만들어졌고요. 눈동자에는 철화점을 찍었고 보관과 그리고 의복 주름에는 가는 음삭선이 보입니다. 그리고 보관의 옷깃 그리고 복숭아에는 백태화점으로 이제 장식을 해서 생동감을 주었어요. 복숭아를 담아둔 바구니의 출수구는 좀 일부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어깨에서 허리에 이르는 곳에 손잡이를 이제 부착을 했어요. 그래서 손잡이에는 이제 입수구의 뚜껑을 이제 고정하기 위한 작은 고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물이 쓰고 있는 이 관에 이제 구멍을 뚫어서 물을 넣을 수 있도록 했는데요. 구멍을 덮었던 뚜껑은 사라지고 보이지 않습니다. 고려청자의 색을 비색이라고 하잖아요. 한자로는 물총새 비자를 씁니다. 물총새 날개의 푸른색에서 비유한 비취옥색을 의미하거든요. 같은 청자라도 청자의 색은 가마마다 색이 조금씩 달라요. 송나라 청자 중에서도 최고로 꼽혔던 가마죠. 여효청자는 비온 뒤에 맑은 하늘을 뜻하는 천청색을 띠고, 또 제가 좋아하는 요주의 청자는 올리브 그린색을 띱니다. 고려청자는 비취옥색을 띠고요. 이렇게 청자의 색이 조금씩 다른 것은 지역마다 흙이 달라서예요. 더 정확하게는 태토와 유약에 포함된 산화철의 미세한 함량 차이 때문입니다. 좀 더 이제 과학적으로 설명을 해야 하는데요. 청자의 푸른색은 산화철의 환원작용에 의해서 발현되는 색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철의 화학 반응인데 흙이나 유약에 포함되어 있는 산화철이 가마 속에 불과 만나서 이루어지는 이제 화학 반응이거든요. 1200도 이상의 고온의 가마를 밀폐해서 외부의 산소 공급을 차단하면은 불완전 연소를 하게 되고, 일산화탄소가 청자 표면에 산화철을 환원시켜서 푸른색을 띠게 돼요. 그리고 산화철의 함량에 따라서 색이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반대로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면은 완전 연소를 하게 되는데, 이 산화철은 붉은색을 띠게 되죠. 그리고 이제 태토 그리고 유약에 포함되어 있는 철분의 함유량에 따라서도 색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철분이 적을수록 연한 녹색을 띠고요. 많을수록 진한 갈색을 띠거든요. 12세기 최고 품질의 고려청자의 비색은 철분의 함유량이 낮은 전라남도 강진지방의 흙으로 만들어져야만 했었습니다.